안녕하세요. 행복한무화과 서태민입니다. 새해 복들 많이 받고 계시나요? 이렇게 눈이 오니까 지붕에 눈이 어떤 때 쌓이고 어떤 때 쌓이지 않는지, 요즘 기상이변 때문에 굉장히 눈이 많이 와가지고 쌓이면 뭐 내리거나 비닐을 찢거나 추위에 고생을 많이 해야 되는데, 무화과 하우스의 지붕 경사각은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볼 수 있어서 이렇게 추운데도 불구하고 나왔습니다. 화면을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가 이렇게 하우스를 굉장히 많이 지었습니다. 25동을 지어봤는데 정답이라는 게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땅의 크기에 맞춰서 짓고 또 돈이 허락되는 만큼 좀 저렴하게 짓고, 뭐 왜냐하면 하우스와 하우스 사이는 바람을 많이 타지 않는다. 그래서 파이프 두께도 얇은 걸 쓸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이 있겠지만, 기준은 얇으니까 기준으로 썼지만 양 옆에 하우스는 굉장히 좀 두꺼운 걸로 쓰고, 많은 연구를 거듭해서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이해하기 힘드시니까 눈도 많이 오고. 자, 결론은 이렇습니다. 14m짜리 파이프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둥그렇게 꽂으면 됩니다. 그리고 땅속으로 한 50cm 정도 들어가고, 여기 꺾어지는 부분이 2m 정도면 됩니다. 꺾어지는 부분에 파이프가 하나 있죠. 여기 측고라고 그러는데, 여기 얘가 2m 정도 되면 여기 중방대가 가운데 이렇게 중방대라는 파이프가 속에 오죠. 그러면 머리에 수레를 닿는다 해도 머리에 닿지 않기 때문에 이 측고는 2m, 그리고 여기는 폭은 6m로 하면 되는데, 6m가 땅이 허락이 되신다라면 6m 50이나 7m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14m짜리 파이프로 땅이 허락이 된다라면 최대 7m, 안 되면 6m 50이나, 그래도 안 된다라면 6m, 이렇게 해서 한 동이 폭이 6m. 물론 길이는 이제 땅이 허락이 되는 만큼 해야겠지만 여기는 농지정리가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100m짜리 하우스를 합니다. 지금 눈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잘 안 흘러내리고 이쪽은 또 잘 흘러내리고, 지붕 경사각이 얼마냐에 따라서 큰 차이를 보입니다. 그러니까 무화과 하우스는 폭은 6m에서 7m, 땅이 허락이 된다면 7m, 그 14m짜리 파이프, 그리고 파이프와 파이프 사이는 60cm 하나씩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요. 측고는 2m 높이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파이프는 이제 두께가 있어요. 파이프에 두께가 있을 거 아닙니까? 파이프의 두께는 두꺼운 걸로, 바람이 많이 부는 지역이면 두꺼운 걸로 하시고요. 이게 두들겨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오, 굉장히 두꺼운 걸로 했구나. 가벼운 거는 이런 소리가 나죠. 두꺼운 거는 파이프 그 쇠 두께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외경을 뜻하는 게 아니야. 이 쇠 두께가 저희는 2.1T로 했습니다. 굉장히 두꺼운 걸로 했고요. 자, 그리고 하우스는 이렇게 지으면 되고 60cm 폭으로 이렇게 지으면 되고요. 저희는 이제 무화과를 수확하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수레가 매달아지는데, 이 수레는 매달기 위해서 이렇게 중방대라는 게 옵니다. 자, 하우스를 간단하게 이름을 얘기해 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건 서까래라고 합니다. 서까래. 이렇게 파이프에 가장 많은 파이프에 해당하죠. 이건 서까래라고 그러고, 가운데 있는 건 기둥이 있죠. 그리고 이거는 중방, 기둥에 십자가로 매달려 있는 이건 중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붕에 이렇게 막 가는 거는 가로대라고 합니다. 가로로 이렇게 쭉 가니까 가로대. 자, 그렇게 구성이 되고요. 간단합니다. 어디든지 하우스를 짓든지 간에 하우스를 짓게 되면 이렇게 무화과 하우스는 6m나 7m, 땅이 허락이 된다면 7m를 하고 중방대를 하고 가운데 기둥을 세우고. 근데 무화과 하우스니까 상자 재배를 한다라면 가운데다가 이 파이프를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보온 덮개를 씌우거나 그러려면, 아니 이렇게 꼬랑을 팔려면, 안에 꼬랑을 팔려면 파이프가 없어야겠죠. 그러면 약간 파이프를 편심을 시켜서 지금 현재 한 40cm 정도 이렇게 가운데서 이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자, 위에를 볼까요? 여기는 짧죠? 중간에 이쪽에 와야 되는데 이쪽으로 편심을 시켜 가지고 지금 기둥이 40cm 바람이 많이 불어오는 쪽으로, 지금 현재는 우리가 동쪽에서 바람이 많이 부니까 여름 태풍이 그쪽에서 많이 오니까 그쪽 방향으로 약간 편심을 시켜서 중앙에 오지 않게끔 저희가 설계를 했고요. 그래서 가운데다가 상자를 놓을 수 있게 꼬랑을 파고 상자도 놓고 나중에 이렇게 보온 덮개를 덮어줄 수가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파이프가 있으면 곤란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상자는 이렇게 세 줄로 놓으면 되고요. 세 줄은 상자 가운데 하나, 양 옆에서 하나 50cm 띄고 하나씩 하면 이렇게 넓은 공간이 형성이 됩니다. 그럼 무화과 따기 쉽겠죠.
그리고 그물망. 그물망은 새가 들어오지 않게 이 집게 손가락이 안 들어갈 정도면 가능한데, 이렇게 그물망이 없어 가지고 이렇게 이런 그물망으로 하면 굉장히 바람이 잘 안 통합니다. 그러니까 집게 손가락이 들어갈 만한 그런 그물망으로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무화과 하우스는 지어지고요. 지붕 경사각은 14m 파이프로 하시면 된다. 그러면 잘 흘러내린다. 왜? 높아서 잘 흘러내리고, 13m짜리 파이프로 하면 이렇게 군데군데 지금 눈이 쌓여있긴 한데 굉장히 많은 눈이 와서 바람이 불지 않으면 굉장히 많이 쌓이지 않을까. 근데 여기는 해남이다 보니까 그렇게 큰 염려는 안 하고 짓습니다. 눈에 대해서는 뭐 눈으로 무너진 역사가 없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아무런 또 이게 무화과 하우스는 중방 가운데다 기둥을 세우기 때문에 짧은데도 불구하고, 폭이 짧은데도 불구하고 가운데 기둥을 세우기 때문에 뭐 크게 무너질 염려는 없습니다. 그리고 해가 뜨면 금방 녹아내리는 따뜻한 기후이기 때문에 크게 염려를 안 하고 짓는데, 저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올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행복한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